좋은 아침입니다. 느헤미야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이 절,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삼십삼 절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와 쓸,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삼십사 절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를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사르게 하였고. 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스스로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앞에 어, 어제 본문에서 보면 먼저 통혼을 금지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는 것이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거기에 또 더하여서 조금 더 몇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홀하였던 어, 그들의 그 종교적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할 것을 약속하고 있는데요. 먼저 성전 예배에 필요한 제반 준비를 위해서 성전세를 이렇게 삼분의 일 세겔씩 내기로 결정한 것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이 성전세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또 동일한 어, 액수를 내는 것으로 이것을 생명의 속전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각 사람이 어, 자기 생명에 대해서 자기 생명을 구속하는 대가로, 물론 여러분 삼분의 일 세겔이 어떻게 생명의 대가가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생명을 이렇게 그 구원해 주지 않으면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담는 것이 생명의 속전인데요. 이렇게 모든 사람이 어, 이렇게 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임을 선언하고 어, 이 이제 이 성전세를 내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어, 성경에서는요, 성전의 본체가 예수님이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대신해서 죽으시는 어, 대속, 속전, 어, 이, 이 죽음이 모두에게 필요함을 고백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성전세인데요. 먼저는 이제 성전세를 내겠다라는 결단을 다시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또 어, 성전에서 꼭 필요한 것이 나무입니다. 나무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언제나 필요하고요. 불을 태워야 되니까요. 어, 피와 불이 제사에는 반드시 어, 존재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이것은 계속 필요합니다. 어, 이 성전에서는요, 상번제라고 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제사가 이렇게 계속 연결되어지는 제사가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려서 불이 성전에 임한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하는데요. 이 일을 위해서도 나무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나무를 한번 뭐 구해서 갖다 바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니지만 계속해서 이 나무가 떨어지지 않게 어, 또 나무를 구하기 쉬운 철도 있지만 어려운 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들이 또 어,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단 내용은 무엇이냐고 하면요, 제사에 사용될 나무를 드리는 일은 일반 성도들뿐 아니라 제사장 레위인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이제 뭐랄까요, 제비를 뽑아서 종족대로 어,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제비 뽑아 종족대로 하면 어, 이 레위인과 혹은 또 제사장이 속한 이 종족은 좀 빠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 나무 구하는 일은 모든 사람이 다 한다. 그러니까 음, 레위인들까지 또 제사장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이게 이제 그 워낙에 지파가 열두 지파인데 레위 지파가 빠져 있잖아요. 또 레위 지파가 레위인이라고 하면 보통 레위 지파에서도 이렇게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만을 이야기하고요. 제사장은 같은 레위인이지만 또 다르게 좀 계산했거든요. 그리고 또 포로 귀환 때에는 제사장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왔어요. 레위인들은 아주 소수가 돌아왔고요. 그래서 레위인들, 이 제사장들을 또 하나의 뭐 기업처럼 이렇게 지파처럼 따로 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술적으로만 이야기하면 워낙에 어 이제 열두 지파에다가 레위 지파에다가 제사장 지파까지 치면 열네, 그러니까 십이분의 일이 십사분의 일이 되어지면 여러분 순, 순번이 돌아오는 게 훨씬 여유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모두 이 일에 동참하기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번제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어, 피 공로가 끊임없이 필요하고, 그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이 어, 영원토록 꺼지지 않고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고 우리에게 적용되어진다는 것을 예표하는 의식인데요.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악을 멈추는 것에서 어, 이렇게 거치지 않고 선을 행하는 것, 어, 특별히 예배를, 그러니까 이제 예배에서 이렇게 모든 일들, 뭐 진설병을 만들고 소제와 또 그 초하루, 절기, 성물, 속죄제, 뭐 많은 제사를 위해서 필요한 속전과 또 나무를 바치기로 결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절입니다. 해마다 우리 토지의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삼십육 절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삼십칠 절 또 처음 익은 곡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이며. 자, 그들이 결단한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제 성전에서 수종드는 사역자들을 잘 돌아보겠다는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그들은 토지 소산의 과목, 자녀와 가축의 첫 열매를 제사장들에게 드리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어, 또 산물의 십일조는 레위인들에게로 드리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율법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어떻게 이제 공궤해야 될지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대로 준행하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기뻐했던 그들, 또 말씀 앞에서 회개했던 그들은 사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어, 이렇게 하나님 어, 이렇게 작게 여기지 말아 주십시오 하면서 그들이 지금 왕의 어, 페르시아 왕의 그 세금 문제만 해도 너무 많이 짓눌리고 있었던 것을 고백을 했는데요. 여전히 세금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핑계하지 않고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지원하는 일에 자기 책임을 다 하겠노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삼십팔 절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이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삼십구 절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에 두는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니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자, 어, 여러분 어, 제사장은 제사 드릴 때 어떤 포션을 받게 되고 또 첫 열매를 이렇게 받게 되고 어, 첫 장자를 받는다는 것은 이제 장자의 또 이제 그 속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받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레위인들은 이제 십일조를 받잖아요. 근데 십일조 받은 레위인들이 그 십일조를 어떻게 십일조에 십일조를 어떻게 내는지에 대한 내용이 방금 읽었던 내용입니다. 레위인은 받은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다시 성전에 바쳐서 제사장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그것을 계수하는 일에는 제사장과 함께해서 정확성을 어, 가, 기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질 부분에서는 정확해야 됩니다. 어, 물질이 하나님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막 강조를 하는데 여러분, 물질을 계수함에 있어서 사용함에 있어서 부정확하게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철저하고 정확하게 해야 어, 하는 것입니다. 자, 어, 이렇게 어, 헌신했던 것은 사실은 레위인마저도 사실 하나님 전해드리는 예배가 어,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서 봉사하는 봉사자들이 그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진실한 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물심양면으로 살피는 일, 지원하는 일은 이 하나님 나라를 견고히 세우는 데 있어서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하고 어, 또 교회가 반드시 잘 살펴야 할 일이라는 것도 오늘 여기 어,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고 또 결단하고 서원한 내용에 들어있는 것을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소홀히 하고 있던 그들의 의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충실히 감당할 것을 약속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마땅히 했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던 의무들이 무엇인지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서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서원하는 지혜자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생명의 속전, 생명의 속전을 드려야 할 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제단에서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나무를 드려야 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 어, 대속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없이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없음을 고백하고 성령의 불이 끊임없이 타올라야지만 이 효력이 영원토록 지속되어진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무를 잘 감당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전의 예배를 돌아볼 뿐 아니라 예배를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필요를 율법대로 채우기로 결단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지금 식민지의 백성으로서 정말 심한 그 세금 아래서 고생하고 있었지만 핑계 없이 어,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이 모습, 이것이 사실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회복의 첫 출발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교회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어, 신실하게 잘 감당하며 또 후대가 후대의 또 사역자들이 이 일들을 이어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것들을 위하여서 지원하고 이것들을 위하여서 정말 어, 정직하고 투명하고 너그럽게 재정을 사용하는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늘 저녁에 금요 부흥 집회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이십오 일 주일 이제 우리 셀별로 아이스 브레이킹 하면서 이제 셀 개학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기도를 다시 시작하고요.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영적 추수의 계절을 위해서 나아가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감사합니다.